흔들리지 않는 끊임없는 존재처럼 불안에 사로잡힌 적이 있습니까? 작은 개미 오로라는 이 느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개미 하나하나가 자신감과 목적을 가지고 일하는 개미집 한가운데에서 오로라는 불안한 생각에 회오리 바람과 싸웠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여행 중에 발견한 것은 그녀의 삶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안이 당신의 행동을 좌우하지 않고 동기부여와 믿음이 당신의 지침이 되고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이 되는 삶을 상상해 보십시오. 오로라는 매일 새로운 도전을 안겨주는 왕국에 살았습니다. 평범한 개미처럼 보였지만 누구도 볼 수 없는 내부 싸움을 벌였습니다. 고립감과 이해 부족으로 인해 그들의 투쟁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해결책을 찾고 불안을 극복하려는 오로라의 결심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경험이 많은 개미들에게서 지혜를 구했고 자신의 관점을 바꾸고 삶의 새로운 빛을 가져다준 기술을 배웠습니다. 당신도 이 불안의 소용돌이에 갇혀 있다고 느낀다면 오로라의 이야기가 당신의 변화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발견과 성장의 여정을 준비하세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불안으로 고통받는 개미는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자신의 내부 전투에 직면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이 이야기 전반에 걸쳐 당신은 오로라처럼 불안을 다루기 위한 영감과 실용적인 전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 동기부여, 성찰이 어떻게 가장 어두운 순간이라도 성장과 회복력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광활하고 분주한 개미 왕국에는 작고 헌신적인 일개미 오로라가 살고 있었습니다. 동료들이 부러워할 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오로라는 조용한 내부 싸움에 직면했습니다. 불안이 그녀를 매일 동반하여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 자신에 대한 믿음은 아직 완전히 잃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투쟁은 그녀를 더욱 고립시키는 것처럼 보였고 앞으로 나아갈 영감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오로라는 다른 개미들이 보여준 것과 같은 평온함을 바라며 감탄과 약간의 부러움을 가지고 그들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치 그녀와 그녀의 동료들이 함께 일하는 평온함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고립감과 오해를 받는 느낌은 그녀의 불안을 더욱 가중시킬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두려움을 어떻게 공유할 수 있을지 자주 고민했지만 말할 용기가 그녀에게서 벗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로라는 내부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항복하지 않기로 결심한 오로라는 도움을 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개미집에는 경험과 지식으로 유명한 현명한 개미들이 있었습니다.
해결책을 찾다가 그녀는 깊고 감동적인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곳에서 그녀는 자신이 겪는 어려움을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그녀의 불안에 맞서는 데 필요한 새로운 관점과 동기를 가져왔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이 받은 조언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자신의 내면을 포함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영감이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도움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라는 계속해서 고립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개미집에서의 매일은 감정적인 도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두려움과 불안을 표현할 용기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해받는다는 느낌이 그녀의 괴로움을 증폭시켰고 끊기 힘든 악순환을 만들어냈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에 갇혀 있는 동안 동료들이 서로 동기를 부여하고 웃음과 영감을 나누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이 이 사실을 공유하면 동료들이 자신의 어려움을 알아차릴지 종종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나 판단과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그녀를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반성의 순간에 그녀는 다른 사람의 이해에 대한 자신의 믿음이 정당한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로 인해 고립감만 커져 해결책을 찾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내면의 고독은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장벽이었고 진정한 연결을 시도하는 모든 시도를 가로막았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혼란 속에서도 오로라는 작은 희망의 조짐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동료들의 친절한 말이나 지지하는 몸짓이 영감과 동기부여의 작은 창을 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아마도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불안을 극복하는 첫 번째 단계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판단을 받지 않고 자신의 두려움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천천히 싹트기 시작했고 그녀의 여정의 다음 단계를 위한 씨앗을 심었습니다. 불안에 휩싸이지 않겠다고 결심한 오로라는 용기 있는 행동을 취했습니다. 그녀는 수년간 축적된 경험과 지혜로 알려진 개미집에서 가장 현명한 개미를 찾았습니다. 이 개미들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로라는 그들에게 다가가면서 의욕과 긴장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지만 그녀는 내면의 갈등에 대한 답과 해결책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현명한 개미들은 오로라의 고민을 세심하게 들어주며 이해심과 공감으로 오로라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와 스트레스와 불안을 다루기 위한 영감과 효과적인 기술을 어떻게 찾았는지 공유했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의 여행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많은 개미들도 이미 비슷한 상황을 겪었고 더 강해졌습니다. 이러한 경험의 교환은 오로라에게 새로운 빛을 가져다 주었고 그녀의 도전에 맞서기 위한 새로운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오로라는 각 조언과 성찰을 감사한 마음으로 흡수하고 제안된 기술을 적용하는 데 전념했습니다. 휴식, 심호흡, 현재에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은 그녀가 배운 가장 귀중한 교훈 중 일부였습니다. 더욱이 지혜로운 개미들의 이야기에서 얻은 영감과 상호 지지에 대한 믿음은 그들이 해결책을 찾는 데 근본적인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내면에서 새로운 힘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힘은 동기부여와 그녀가 실제로 불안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에 힘입은 것이었습니다. 오로라는 가장 현명한 개미들이 가르친 기술을 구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심호흡은 불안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공황 상태가 다가오고 있음을 느낄 때마다 멈춰서 심호흡을 하면서 마음의 평온이 돌아오도록 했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호흡하는 이 단순한 행위는 오로라가 이전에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즉각적인 안도감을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기술에서 얻은 영감과 이를 매일 적용하려는 동기가 그녀의 일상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심호흡 외에도 오로라는 정기적인 휴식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하루 종일 그녀는 주변의 자연을 반성하고 명상하거나 단순히 관찰하기 위해 짧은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러한 휴식의 순간은 그녀의 에너지를 재충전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직면한 어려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습니다. 오로라는 이러한 휴식이 자신의 발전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고 극복의 여정에 동기를 부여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실행하면 눈에 띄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의 감정이 좀 더 균형 잡히고 통제력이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봄으로써 더 효율적이고 자신감 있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발전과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되돌아보는 것은 끊임없는 영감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것을 다른 개미들과 공유함으로써 오로라는 자신의 학습을 강화했을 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동기부여와 믿음의 원천이 되어 불안에 직면하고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실제로 사용하면서 오로라는 동료들에게 마음을 여는데 더 많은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용기가 난 순간 그녀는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자신이 겪고 있는 불안감을 털어놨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공감과 이해로 반응하며 무조건적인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그 취약한 행동은 오로라에게 즉각적인 안도감을 가져다 주었고 자신의 전투에서 그녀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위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었고 그녀는 여행을 계속할 새로운 동기부여의 원천을 찾았습니다. 오로라 친구들도 자신의 경험과 어려움을 공유하며 신뢰와 상호 지원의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심호흡 세션 및 성찰을 위한 집단적 일시, 중지와 같은 그룹 대처 기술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러한 경험 교환과 집단적 동기는 그들 사이의 유대를 강화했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의 노력과 극복이 실제로 다른 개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고 새로운 영감을 느꼈습니다. 친구들의 지원으로 오로라는 자신의 도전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어려움을 나눔으로써 도움을 구할 뿐만 아니라 동료 여성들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지원 네트워크는 끊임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었고 각 개미는 그들의 믿음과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오로라는 어떤 역경에도 맞서는 견고한 기반이 된 이렇게 강화된 연결에 대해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여정의 다음 단계가 펼쳐지고 있었고 그녀는 용기 있게 새로운 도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의 지원으로 오로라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느낀 새로운 용기는 눈에 띄고 변혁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불안에 더 자신감을 갖고 직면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개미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극복과 믿음의 이야기는 개미집에 울려 퍼졌고 곧 오로라는 동기부여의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녀에게서 회복력에 살아있는 모범을 보면서 조언과 영감을 얻기 위해 각지에서 개미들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의 경험과 불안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을 공유하는 소규모 모임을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임은 많은 개미들에게 성찰과 영감의 순간이 되었습니다. 오로라는 신앙과 결단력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자신의 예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더욱 힘을 얻고 동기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개미들이 자신의 도전에 맞서는 용기를 찾는 것을 보는 기쁨은 매우 귀중했습니다. 오로라의 새로운 입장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그녀를 도왔던 현명한 개미들은 이제 그녀를 개미집의 정신건강과 웰빙을 증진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동맹자로 여겼습니다.
오로라는 자신의 투쟁과 승리를 공유하고 다른 개미들이 자신을 믿도록 동기를 부여함으로써 진정한 영감이 나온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일단 발견한 용기가 무한한 자원이라는 것을 알고 지원과 영감의 여정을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여정의 다음 단계에는 훨씬 더 많은 어려움이 약속되어 있었지만 오로라는 그 어려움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개미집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홍수로 인해 그들이 지은 모든 것이 파괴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혼돈과 공포 속에서도 오로라는 예상치 못한 침착함으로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는 배운 기술을 기억하며 불안에 휩싸이지 않고 호흡과 현재 순간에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효과에 대한 그의 믿음은 다른 개미들에게 영감의 횃불이 되었습니다. 돕고 싶은 마음으로 오로라는 동료들을 이끌고 그들이 통제할 수 있는 행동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로라는 개미들을 보호하기 위한 특정 임무를 맡은 팀으로 조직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새끼들을 돌보고 다른 사람들은 물의 방향을 바꾸고 장벽을 강화하는 일을 했습니다. 새롭게 발견한 용기에 기반을 둔 오로라의 리더십은 성찰과 준비가 어떻게 역경을 성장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분명한 예가 되었습니다. 침착함과 의욕을 유지하는 그의 능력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위기 상황에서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물이 차오르는 동안 오로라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모든 사람에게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러한 실용적이고 집중적인 태도는 많은 생명을 구하고 개미 서식지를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로라는 회복력의 상징이 되어 큰 도전에 직면하더라도 해결책을 찾고 희망을 유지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과 행동하려는 동기는 절망에 맞서는 오로라의 가장 큰 무기가 되었고, 그녀의 극복 이야기는 개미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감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홍수 후 개미집은 스스로 재건되기 시작했고, 오로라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해졌습니다. 불안을 극복한 것은 그의 삶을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의 성격도 심오한 방식으로 형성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영감을 주는 탄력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역경에 맞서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그의 믿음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졌고, 이러한 자신감은 그의 모든 행동에 반영되었습니다. 오로라는 개인적인 극복이 다른 사람들에게 강력한 모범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동기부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개미들은 인도와 영감을 구하며 오로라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겸손하게 공유하면서 개미 하나하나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오로라는 성찰 세션을 조직하고 대처 기술을 공유하여 각 개미가 자신만의 동기 부여 원천을 찾도록 격려했습니다. 자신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각 개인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그들의 메시지의 중심 주제였습니다. 개미집 커뮤니티는 오로라가 제공한 영감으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오로라의 변화는 회복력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직면하고 극복할 때마다 그녀는 다음 단계를 준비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의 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그의 이야기는 오로라의 변화는 회복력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직면하고 극복할 때마다 그녀는 다음 단계를 준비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의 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한 그의 이야기는 개미집을 넘어 다른 개미 집단에도 퍼져 그의 말과 행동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어떤 장애물도 직면하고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개미집 전체는 새로운 희망과 결단력으로 미래를 바라보기 시작했고 앞으로 다가올 어떤 도전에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오로라의 감동적인 여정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이 지식을 자신의 삶에 적용해 볼 차례입니다. 매일 직면하는 어려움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불안이 장애물이 되었나요? 당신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기 위해 오로라가 배운 동기, 믿음, 대처 기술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 회복 탄력성은 단순히 도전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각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어쩌면 오로라처럼 친구들의 도움을 구하거나 명상과 심호흡 수련을 통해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에 긍정적인 영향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계를 밟고 오로라처럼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경험을 공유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변화가 어떻게 긍정과 용기의 파급 효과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불안을 극복하고 힘과 결단력으로 인생의 도전에 맞서는 방법에 대해 계속 배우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성장과 회복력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단계를 지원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매일 영감을 받아보다 균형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보세요.